자, 지진 에너지 E와 지진의 규모 M 사이에는 다음 관계식. 그럼 E가 지진의 에너지라는 거, 지진의 규모는 M이라는 것만 잘 파악하시고 풀면 되겠네. 규모가 오라고 그랬어. 그럼 무슨 값이야 이거? M의 값이죠. M이 오라는 얘기고, 그때 그거인 지진의 에너지는 했으니까 지진의 에너지는 지금 뭐야? E라는 말이야. E. E를 구하라는 얘기죠. 맞아, 안 맞아? <coughs> 그럼 대입만 하면 되잖아. 로그 E는 십일 점 팔 더하기 일 점 오에다 오 곱하면 오, 이십오, 칠 점 오가 되겠네. 그러면은 삼, 점 찍고 하나 올라가 구, 십구 점 삼이 되겠네. 그럼 E는 뭐가 돼? 에너지 E는, 지진 에너지 E는 십에 십구 점 삼. 나는 공식은 아까 뭐라고 했어? 매번마다 공식이 주어지면 대입만 잘하면 답은 나온다 그랬어. 이때의 지진 에너지는 십에 십구 점 삼 제곱이야. 근데 뭐라고 했냐면 규모가 사인 지진의 에너지는 그랬으니까 또 M이 사일 때의 에너지 E를 구하면 되겠죠. 또 대입이야. 그러면 로그 E는 십일 점 팔 더하기 사 곱하면 사, 오, 이십, 육십이니까 육 점 영, 육이 되겠죠. 그럼 십칠 점 팔이 되겠네. 따라서 E는 십의 십칠 점 팔 제곱. 그리고 각각의 지진 에너지를 구할 수 있잖아. 그런데 이것은 이거의 몇 배냐 그랬어. 그럼 뭐 해줘? 우리 나눠줘야 되겠죠? 따라서 나누기면 니네 뭐하냐? 지수는 빼줘야 되겠죠. 빼기 십칠 점 팔이야. 나누기는 빼기니까 지수는. 그럼 십구 점 삼에서 십칠 점 팔만 빼주면 되겠네. 오. 팔로 변했을 거니까 일. 십에 일 점 오. 답은 십에 일 점 오 제곱 배. 아, 근데 없네 이게. 그럼 얘 바꾸면 되죠. 얘는 십에 일 더하기 이분의 일과 같아. 영 점 오는 이분의 일이니까. 그러면 얘는 십 곱하기 십의 이분의 일승과 같을 거고, 얘는 루트 십이 되겠네. 이분의 일승은. 맞아요? 서술형이라면 이거 상관없어. 이것도 답이 됐겠지만 지금 객관식이니까 십 루트 십 배. 답은 삼 번이 되겠죠.